세상에서 가장 멀리해야 할 사람. 오늘은 살면서 우리가 멀리해야 하는 사람들의 유형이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에서 우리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떤 이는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주고 어떤 이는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비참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사람들에게 친절하며 좋은 관계를 가지고 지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로부터 멀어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국 서진시대의 문신 부현이 편찬한 해자 소부장에는 유명한 경구가 등장한다. 주사를 가까이 하는 사람은 붉어지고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검어진다. 인격을 형성함에 있어 주변 사람 등 환경이 중요하다는 뜻이다. 당신 주변에 두는 것만으로도 민폐가 되는 사람들이 있다. 당신이 멀리해야 할 사람 유형 15가지를 소개한다. 비판만 하는 사람. 언제나 비판하기만을 좋아하는 사람은 모든 것에 단점에만 집중한다. 아무리 장점을 설명하고 설득하려 해도 그들은 들으려 하지 않는다. 이미 자신들의 마음속에선 판단이 끝났기 때문이다. 대화로 해결하려는 의지조차 없으며 사려 깊지도 않다. 그들에게 뭔가 조언을 얻으려는 건 시간 낭비다. 질투하는 사람. 어떤 조직의 리더가 되는 과정엔 굴곡이 많다. 일이 잘 풀릴 때가 있으면 잘 안 될 때도 있는 법이다. 좋은 리더가 되려면 잘 될 땐 축하해주고 안 될 땐 격려해주는 지지자가 필요하다. 하지만 질투심이 많은 사람은 그렇지 않다. 좋은 일은 항상 자기에게만 일어나야 하며 나쁜 일은 나 몰라라 한다. 이런 사람은 당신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 모든 걸 다 알고 있어 어떤 문제 상황에서도 통제 방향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자부하는 사람은 곁에 둘 필요가 없다. 그들은 당신의 말에 집중하지 않는다. 그야말로 다 알고 있으니까. 하지만 성공적인 조직이 되려면 때론 잘 듣고 이해하는 사람이 필요한 법이다. 조직에 너무 똑똑한 사람이 많다면 배가 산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거만한 사람. 자신감과 자만심은 다르다. 자신감 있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반면 거만한 사람은 동료를 성가시게 한다. 자만심이란 자신이 남들보다 우월하다고 느끼는 걸 말한다. 일상에서도 직장에서도 이런 유형의 사람은 불편한 분위기를 조성한다. 피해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 피해의식에 젖어있는 사람은 언제나 변명하며 남 탓을 한다. 여러 유형들 중 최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들은 책임감이 없으며 주변 사람들을 비난하기 바쁘다. 부정적인 사람.
자신만 긍정적인 사람이면 되지 않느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당신의 긍정적 에너지마저 빼앗아간다. 그들은 어떤 아이디어의 가능성이나 잠재력에 주목하기보단 불확실성, 부정적 측면에만 몰두한다. 조직을 패배주의에 절게 만들 수 있다. 거짓말하는 사람. 훌륭한 리더는 타인을 잘 믿는 사람이다. 여기서 잘 믿는다의 의미는 무작정 아무나 믿는다는 게 아니다. 어떤 일을 잘 해낼 사람을 찾아 그에게 전적인 신뢰를 준다는 걸 의미한다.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사람은 믿을 수 없다. 그가 올리는 근무보고를 진심으로 믿을 수 있겠는가? 당신 주변에는 믿음직하고 확실한 사람이 필요하다. 험담하는 사람. 사람들이 타인의 험담을 늘어놓는 이유는 불안하기 때문이다. 험담하는 건 자신이 불안하고 약한 사람이라는 증거다. 그들은 사실과 추측을 구분하지 못한다. 그저 몇몇 사람이 추측한 걸 토대로 사실인 양 떠벌리고 다닌다. 그로 인해 잘못된 정보가 전달되고 애꿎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며 조직 내에 적을 만든다. 부정적인 조직 문화를 조성하는 가장 암적인 존재다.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 예를 들어 어떤 사람과 다퉈서 친구에게 털어놓았는데 네가 어쩌고 저쩌고 했겠지 하고 오히려 지적질하거나 자동차를 샀는데 이 돈이면 다른 걸 사지, 아파트를 샀는데 요즘은 거기가 더 좋은데 하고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멀리 하셔야 화병이 안 난답니다. 가까운 사람보다 먼 사람에게만 정성을 들이는 사람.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의 생일, 행사 등에는 소홀히 하면서 남의 행사 관련해서는 정성을 들이는 사람은 멀리 해야 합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보다 최근에 사귄 친구에게 더 정성을 들이는 사람. 뒷담화를 잘하는 사람. 뒷담화를 잘하는 사람은 나에 대한 말도 다른 사람에게 그것도 보태서 하며 이런 부류는 편가르기도 잘하는 타입이어서 같이 있으면 감정 소모가 많아지고 인생이 피곤해지므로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자기 주장만 옳다고 하는 사람. 어떤 대화를 하면 자기 주장만 옳다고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과는 대화를 피하게 되고 자연적으로 대화를 하지 않게 되므로 같이 있는 것이 무의미합니다. 기회만 노리는 사람. 호시탐탐 기회만 노리는 사람들. 특히 이런 기회주의자 같은 유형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까지 조종하려는 특징이 있다. 절대 함께 있어서 좋을 게 없는 사람들이다. 잘못을 남에게 떠넘기거나 남 탓부터 하는 사람. 자신이 잘못한 점을 절대 인정 못하는 스타일. 자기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책임을 남에게 전가시킨다. 게으른 사람. 새로운 모험과 경험을 하기 싫어하며 오직 편하게만 살려고 하는 게으른 사람들. 특히 게으름은 전염이 강한 질병으로 이런 사람들이 주위에 많으면 당신도 그들처럼 게을러질 가능성이 높다. 마무리하자면 인간관계에서 가장 멀리해야 할 유형이 사람마다 자기만의 상식이 있을 텐데요. 확고한 신념일 수도 있고요. 상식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근데 누군가와 관계를 맺었을 때 나의 상식과 달라서 좋게 자아성찰을 하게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비정상인가, 내 생각이 잘못된 건가, 내 가치관이 이상한 건지 돌아보게 만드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혼자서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저 사람은 왜 저러지? 내가 잘못된 건가? 라면서 말이죠. 그러다가 그 관계를 끊지 못하고 계속 하나씩 봐주면서 그 사람을 받아들여주면 결국에는 내 상식선까지 파괴되는 일이 생기더라고요. 사람마다 다양한 것은 알겠는데 그래도 내가 용납할 수 있는 상식선이라던가 가치 혹은 생활 방식, 매너가 있을 것인데 그게 나와 너무 다르거나 내가 나를 자책하듯이 내가 잘못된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사람은 멀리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가 있었는데 좀 이상하다. 어떻게 저렇게 사람과의 신뢰를 저렇게 다룰 수 있을지 이상하다. 나한테 어떤 사람에 대해 욕해놓고 뻔뻔하게 저렇게 잘 지낼 수 있지. 내가 이상한가 이해해보려고 오랫동안 고민한 적이 있었는데 결국 자기가 욕하던 이상한 사람과 절친이 되었더라고요. 그리고 말도 생각도 가벼웠고요. 그냥 나와 상식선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며 인간에 대한 예나 신뢰의 기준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처음에는 좀 충격받고 이해해보려고 갖은 노력을 다하며 자아성찰을 오랫동안 깊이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냥 멀리해야 했던 사람 같아요. 다른 분들은 어떤 사람을 멀리해야겠다고 느끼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